안녕하세요. 농사랑 일일 리포터 김기만입니다. 오늘은 뜨거운 여름 날씨만큼 핫한 과일인 샤인머스켓을 만나러 제가 부여에 왔습니다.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네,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저희 농사랑 시청자, 시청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부여군 세도면 샤인머스켓 정남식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직접 대표님하고 수확을 직접 해보려고 해요.
네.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 아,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은 또 이게 저 혼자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오늘은 저와 함께 하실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셨습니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부여군청 굿들의경과 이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힘들게 여기까지 오셨는데 저랑 샤인머스켓 누가 더 잘 따는지 대결 한번 하고 가시죠.
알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실까요?
예.
샤인머스켓을 어떤 걸 따야 될까요? 다 익은 것 같이 보여서.
아, 샤인머스켓 지금 다 익었는데 맛있어요.
예.
맛있는데 이런 거.
어,
이 정도 줄기 한 이 정도 따면은 괜찮거든요.
이 정도.
예, 이 정도 정도.
오.
이렇게 따셔서 안, 안 떨어지시게, 안 떨어지게 좀 살살 아기 다루듯이.
아, 알겠습니다. 소중하게 다뤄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아기 다루듯이. 어우.
가위 엄청 잘 되는데요?
예, 예. 또. 예, 그거는 정말.
모양이 다 가지각색이네.
저희가 딴 게 또 일찍 주문하신 분들께서는 이걸로 받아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잘, 예, 잘, 잘 따야 됩니다.
아, 그것도 원하시면 또 그걸로 또 해드려야지 또. <laughs> 예, 예, 예.
어, 선생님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이런 게 원래 맛있는 겁니다.
그렇지.
<laughs> 그럼요, 그럼요.
원래 못생기게 맛있는 거예요, 과일은요. <laughs>
어, 엄청, <laughs> 어, 엄청 큰데?
외모로 판단하지 마세요. <laughs>
어, 한번 보시죠. 누가 딴 게 더 맛있는 거죠?
이게 더 맛있죠.
아,
역시 보는 눈이 있으십니다.
객관적으로 포함했을 때. <laughs>
편집해주세요.
<laughs>
예.
그리고 아까 이제 저희가 따다 보니까 알이 좀 작은 게 있고 큰 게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 두 개의 뭐 매력이 다, 다른가요?
이런 위주 같은 거는 이제 성인분들 뭐 먹기 편하고,
네.
어.
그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한 이제 예, 이거는 이제 저기 아, 이제 초등학생 어린애들 그런 게 먹기 딱 좋죠.
좀 이제 조금 더 사이즈가 귀엽네요. 네. 네, 아, 또
예, 이제 막 네.
음. 네, 대표님 그러면 이 샤인머스켓 효능은 또 뭐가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 비타민 씨, 두 번째는 이제 피부 미용. 예, 피부 미용에도 괜찮고 면역력.
어, 피부 미용, 네. 면역력.
예, 요즘 또 면역, 면역력 또 챙기셔야 하잖아요.
그럼요.
예.
네. 아.
요즘 철에 딱 맞는 과일이네요.
예, 그렇죠, 맞죠.
네. 날씨 더울 때 면역력 챙기고 비타민 씨도 챙기고
네, 예, 예.
그럼요.
또 피부 미용까지 저,
피부까지. 아.
그래도 먹기도 편하잖아요.
네,
예.
그럼요.
많이 챙겨 먹겠습니다.
완벽한 과일이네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샤인머스켓 만나봤는데요. 산지에서 직접 다 직송으로 배송해드립니다. 오늘 일찍 주문하시면은 지금 저희가 들고 있는 직접 수확한 샤인머스켓을 받아보실 수도 있겠네요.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 충청남도 유튜브 채널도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무리 봐도 내게 더 이쁜 것 같아.
아닌데, 이게, 어, 아, 이게 예쁜데?
이거, 이거 봐요. 떨어, 떨어지잖아.
아닌데?
색깔도, 색깔도 이게 반짝반짝하니, 색깔도 이게 반짝반짝해, 이게.
예쁜데? <laughs> 이게 예쁘지 않나요? <laughs> 조용히 하세요. 이게 예쁘죠?
<laughs> 누가 봐도 내가 이긴 것 같은데?